아, 카멘보다? 아닐 것 같은데. 내가 드디어 가는구나. 해보면 알겠지. 자주 오시던 분인데 요분 모셔가도 나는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똑똑한 분이라 가지고. 만찬이요? 감사합니다. 바쁘실 것 같긴 한데 물어보고 안 된다 하면 어쩔 수 없고. 밥만 먹었으면 지원했다고요? 밥 드시고 오셔도 구하고 있을걸요? 일리아칸 자체가 이제 조금 애매한 포지션이 됐잖아요. 하이엔드에서 엔드로 떨어졌기 때문에 컨텐츠 자체가 굳이 하드 트라이를 일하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어. 솔직히 5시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뭐 6시도 괜찮아. 저분은 약한 걸로 오셔야 돼. 이게 뭐 이분을 우대한다 이런 게 아니라 이 선생님보다 아마 저분이 더 셀 거야. 이분도 L40이었네? <laughs> 응? <laughs> 감사합니다. 멈춰! 이미 준비 중인 샹디군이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솔 주방이요? <laughs> 뭐지? 달려온다고 하셨는데 생각보다 늦게 오시네. <laughs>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도 몇 없는 친구 중에 한 분이라서. 자, 여러분 일단 미리 공지 드립니다. 못 깰 가능성 있습니다. 그치만 저는 깨고 잘 겁니다. 요분이 제일 걱정이야. 물론 다들 그렇지만 특히나 이분이 여기에 묶여있으면 안 돼. 이분은 아크라시아를 최전선에서 지키는 양반이야. 그러니까 빨리 보내줘야 돼, 우리가. <laughs> 빨리 깨고. 잠깐 그 인간계 놀러 오신 거니까 유희 맛보시고 빨리 다시 돌려보내야 돼요. 혹시나 몰라서 요번에는 영상을 두 개를 봤거든? 기억나세요? 카멘 1, 2관 트라이 갔을 때 히든 아제나 쓰겠다고 얘가 점프를 안 해요 이랬던 날 기억나세요? 내가 그래서 영상을 두 개, 세 개 보고 왔어. 혹시나 그 교차 검증까지 하느라고. 벌 좀 세울까요? 늦게 왔으니까. 지각하셨잖아요, 그죠? 예. <laughs> 이거 근데 뭐 먹어야. 오케이! 가자! 다른 분들 이제 스펙 잠깐 보시면 요분 확실히 있고 원래는 건슬 유저로 알고 있고요. 열심히 키우신 잘하십니다. 요분이 지금 딱렙 들고 와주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요분한테 배웠다고 봐도 될까요? 예, 괜찮으실라나 이분 기분이? 예, 인파만 키우시는 분이고, 그리고 여기가 나는 친구라 생각해. 그런 케이스고 도와주러 와주셨고 늦은 시간 부탁임에도. 여기가 이제 인간계 잠깐 놀러 오신 에스더님인데, 하여튼 우리가 빨리 깨야 돼. 요분 때문은 아닌데 우리 빨리 깨야 돼요. 뭔 소린지 알죠? 아크라시아를 안전하게 지키려면 우리가 빨리 저분을 전선으로 다시 보내야 돼. 서서 깰 겁니다. 가봅시다. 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헐. 아, 내가 이래서 질병이라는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요. 무서워해 좀 많이. 아, 이게 다 있었구나. 관문 타야 돼! 아, 죄송합니다. 변경점은 옷을 부수는 거. 상어가 잡아먹힌다. 상어를 저는 못 봤는데. 상어를 패는 건 아니죠? 아, 이래서 상어라 한 거야? 나 이걸 처음 봤는데? 노말에서는 이 친구 이었거든요. 가봅시다. 많이 아프겠는데?
와, 피 깎이는 거 봐. 둘, 셋, 지금.
이것은 내가 맡도록 하지.
피 좀. 아이, 죄송. 아, 이래서 물이 찼구나. 나 물 왜 차는가 했네. 그래도 낭만 못 참지. 언젠가는 체득하겠다. 같이 가요. 같이 가요 하고 풀로 달리. 수영하면 될 것 같은데?
쇠락에 저항할 힘을!
질 미쳤는데?
저 악마를 제거해야 합니다.
바로 올리고 한 번 더. 아, 많이 때렸어. 아, 저래서 상어라고 하셨구나. 사람들한테만 달라붙네, 저게. 가볼까? 설마 안 맞나? 들어갔다. 나이스. 아, 좋았어요. 오, 무공이요? 아이, 트라이드 무슨 무공입니까? 그거는 아마 힘들 거예요. 은신로브 나 해보고 싶은데. 어? 또 봐도 뭐라 할라나? 우와, 씨, 무서워. <laughs> 아, 놀래라, 이씨. 자, 왔을 때 먹고 주워. 피하고 들고 있다가 로브 쓰셨나? 안 쓴 거 같은데? 아이고, 괜춘 괜춘. 근데 나도 누굴 격려할 처지가 아닌데. <laughs> 파이팅. 괜춘 이지랄하고 있네. <laughs> 나도 카운터 치고 싶은데. <laughs> 어어, 그렇지 그렇지. 잘 봤다. 그림자 위치가 희한하네요. 반대. 나이스. 왜? 왜? 왜 여기 와 있었지? 아, 확인. 갑시다. 헤드 왜 돌아가지? 에이, 아쉬워라. 여기서 올라가지 마. 이게 맞는 것 같아. 이렇게 하다가 방차. 어이, 미친. <laughs> 자, 해봅시다.
휘몰아치는 절규 속에서 니놈들의 영혼이 파멸할 것임을.
지금부터 자네를 돕겠네.
오. 아, 저 훔치는구만. 그래서 이게 3관에 이렇게 됐구만. 진작 도와주지. 아, 오케이. 제가 들어가야 할 것 같은. 예. 절대 쉽다 생각 안 합니다. 너무 무섭다.
그 영혼은 죽었어도
<laughs> 랜드마크. 랜드마크 건설. 뭐야. 뭐 타고 갔었구나. 안 돼! 안 돼, 내 자리야! 아, 오케이. 란나 위주로 돌리고. 와우, 처음 봐요. <gasps> 무서워. 소리가 무서워. 아, 진짜 잔인하다. 당연하죠. 이 새끼는 진짜 내가 나중에 존나 세져도 놀러 올 거야. 와, 뭐야? 와. 와, 아니 근데 존나 세 보인다. 느낌이 셌어. 잘 피했다? 어떻게 피했냐? 길로틴 조심. 날아온다 하더라고요. 조심. 아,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지나갔죠. 와, 이제 지나가? 올릴게요. 교대. 하고 같이 쳐주고. 무력 된다 이거. 와, 무력이 되네 이거. 어떡하냐? 이건 안 돼. 나 너무 늦게 봤어. <laughs> 파이팅 곤대장님 하는데 그러니까 없네. 아, 무공 깨졌고. 자, 이제 좀 편안하게 갈까요? <laughs> 아, 맞네. 우리 수건 돌리기 망했네. <laughs> 아, 아니에요. 뭐 저 때문이에요. 아니에요. 제가 저 말고는 다른 사람 잘 못 봐서. 왜? 무슨 핑인데? 아, 무력? 오케이. 아, 이 무력은 자신 있지. 자리? 아, 근데 이난나 없어요 아직? 야, 어떡하나? 그냥 쓰지 말까? 실리안 박아도 되나?
내게 힘을!
<laughs> 아, 미안합니다. 내가 잠깐 들어갔다 올까? 아, 미안합니다. 아니, <laughs> 내부 학대라뇨. 자, 내부 파이팅! 할 수 있다, 내부! 이난나 채워야 돼. 내부 죽는다. <laughs> 아! 우와! 으악! 도와줘! 아! 감사합니다. 난나 곧 차요. 좀만 참아요. <laughs> 뒤지게 안 참해. 오케이! 나이스! 이걸 피했네.
위대한 선조의 힘.
가운데 썼는데 괜찮나? 미안합니다. 내부 보고 써줬어야 됐는데. 정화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레이저 맞으면 안 돼. 레이저 맞으면 안 돼. 우리는 절대 안 돼. 우리 붙으면 안 돼. 우리 사이에 사람이 끼면 안 돼. 성부 나서 4초, 4초. 죄송, 죄송. 될 것 같긴 한데 이 다음이 문제네. 지금 두 분이 없어가지고 해봐야지 뭐. 왜 된다 이거. 찰 것 같다. 아, 들어가긴 했어. <laughs> 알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부패하여 문드러지겠지.
와, 뭐야. 이거 눈동자로 표현하네. 와, 바라트론 같다. 와. 와. 개 무서워. 이게 쉽지가 않네요, 올라오는 게. <laughs> 난나 두 번 하고 히든 웨이까지 돼. <laughs> 와, 미친 무한일망이야. 나이스, 잘 밀었다.
엘조인의 가호가 당신에게 머물길.
아, 파겐 자신 있지. 아, 덜 때렸는데. 뭐야, 바로 시작이다. 왜 나만 여기 있지? 파괴 넣었고. 아, 이렇게. 오케이. 왼쪽 팔은 저거 있는데? 왼쪽 팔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이씨, 괜히 갔다. 여기 가야 되네. 저기 가면 안 되잖아. 너무 아껴야 되잖아. 그지? <laughs> 나이스! 뭐 무서워, 씨. 와, 뭐야! 와, 미친. 놀이기구도 탈 줄 모르는데. 아! 아이, 미친 거 아니야! 아이씨.
아이씨! 올라왔다! <laughs> 나 어떻게 올라왔냐? 좋아, 인파는 못하는 게 없지. 이거 왜 파괴 안 나올까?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고 잡힐 뻔. 대충 풀어주고. 네. 아, 나 성부 없다. 쟤 뭐야? 쟤 또 이상한 거 한다. 아이씨, 맞으면 안 됐어. 오케이! 가자! 뭐야? 아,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왜? 피 270줄이었는데? 아, 피 안 봤어. <laughs> 아, 나 피 안 봤어. 난 기미가고 나만 봤어. 아, 이 새끼. 근데 얘 본체라고 안 했어요? 그러면 얘는 영원히 죽은 건가? 불사의 존재라서 계속 부활하는 건가? 우와. 아, 스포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스포면 오케이. 베이모스. 내가 얼마를 넣어야 되지? 와! 고생하셨어요. 재밌었다. 아, 누웠어? 아, <laughs> 저는 상자는 필요 없어요. 아이씨, 이건 갖고 싶었는데. 아, 나 눈은 필요 없어. 아, 다들 괜찮은가, 눈이? 아, 그러네. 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아직 안 나갔죠, 아무도. 사진이나 한 장 찍을래요? 저 멀리 한시 방향 보면 멋진 거 있음. 와, 여기 겁나 높구나. 오! 여기 어떻게 좀 모여볼, 아, 또 너무 야한가? 너무 야한 것 같은데. 타마시기는 찍기가 진짜 어렵더라고요. 요거 나쁘지 않아요. 예, 다나 하거든요. 저 어떻게 했냐? 저 뒤로? 기다려봐. 그거 가만히 있어요. 당신이 가만히 있어야 된다. 버그야? 저 어떻게 저 뒤로 갔지? 아, 오, 천재인데? 아니요, 아니요. 이게 더 안 돌아가요. 아, 좀 안 친해 보이는데, 여기 셋. 아, 여기 조금만 더 어떻게 안 되나? 다 추억이잖아. 오! 됐다. 아, 조금 아쉬운데. 아, <laughs> 다 왔어. 왔다. <laughs> 여기 살짝 꺾어서. 뭐해! 아, 그게 좀 아쉽긴 해. 나도 다 서서 깼으면 좋았는데. 아, 여기 또 맛집이었다. 내가 죄송해. 내가 미리 봤었으면은, 아, 이거 한번 리트 뭐 이런 얘기 했을 텐데. 아, 죄송해. 진짜 나하고 일리아칸밖에 안 봤어. 나도 뇌에 든 걸 빨리빨리 꺼내야 돼가지고. 무려 하칸 트라이 선클 맛집 인정. 딜 밀어줘서 감사합니다. 이거는 충분히 말씀드려야 돼요. 딜 밀려서 깰 수 있었어요. 아마 없었으면 한 6시간 추가야, 내가 볼 때. <laughs> 트라이를 땅랩끼리 갈 수가 없어. 진심이야, 이건.
이게 안 될 것 같아. 빡숙이 아니면 안 돼. 근데 골드 엄청 많이 준 것 같은데? 한 10,000골 준 것 같은데요? 아, 10,000골이에요? 딱? 와, 괜찮네. 그래서 악사 하나 건지면 이제 진짜 괜찮고. 아니, 이 많은 아이템 중에 어떻게 건질 게 하나도 없지? 자랑할 거 있어. 딜로아로 이거 100 채웠고 이거 100 채웠어. 그리고 타샤는 내일이면은 호감도 100 되고 바스티안도 올리면 되고 아제나 여왕님만 찍으면 9개 돼. 디스코드에 사진 올렸거든? 흰색 그게 뜬대. 달팽이가 안 떠. 나 그거 진짜 방송 안 키고 하길 잘했어. 내가 달팽이 201개인가 모았을걸? 이게 미친 거 아니야? 이러면서. <laughs> 이거 숨어있는 두 키를 잡으면 되는데 여기서 1시간 넘게 썼어. 안 나와. 두 키를 잡아도 안 나와. 오늘 자랑할 내실은 여기까지고요. <laughs> 아이고 샹디군. 고맙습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진짜 저분께 공을 돌립니다. 황금 인어아모. 그는 어디에나 있고 어디에도 없다. 뭔가 느낌이 쎄할 때 한번 찾아봐야 돼요. 아니에요. 아, 근데 만찬 나도 만들어 보니까 그 돈이 이만저만 드는 게 아니라서 부탁드리기가 진짜 죄송해서. 아, 여러분 노칸이에요. 아, 하칸 아닙니다. 알고 오셔야 돼요.